네, 백일 수행자 여러분, mindfulness 자비 명상 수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69일차, 오늘의 화두는 조화입니다. 네, 어제는 플럼빌리지 스님들을 모시고 같이 길상사도 가고 경복궁도 가고 인사동에서 채식 짜장면도 또 어느 분이 또 공양 올려주셔서 채식 짜장면도 같이 먹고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. 네. 그런 어떤 그런 함께 플럼빌리지 스님들과 오랜만에 이렇게 함께하는 그 자체만으로 참 처음에 초심을 떠올리게 되더라고요. 처음에 초심과 여러 가지로 부처님 오신 날 맞아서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느라 저도 약간 들떠 있었는데 스님들을 보고 다시 처음에 이렇게 행사를 한다든지 축제도 좋지만 정말 이 알아차림이라는 지금 이 순간이 참 소중하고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스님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값지고 이것이 행복이구나. 행사 잘하고 이런 것도 좋고 그 행사에서 또 여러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려면은 이 사람도 챙겨줘야 되고 이 사람도 챙겨줘야 되고 좀 할 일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런 것을 미리 이렇게 다 잘 해놓고 해서 싫은 소리 안 들으려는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런 걸 해서 잘 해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도 하긴 하겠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알아차림, 지금 이 순간 놓지 않고 그 속에서도 항상 행복을 놓치지 않아야겠구나 라는 정말 그 초심으로 돌아가게 되네요.
그래서 저도 어제 플럼빌리지 스님들께서 해주신 아주 정성이 담긴, 여유가 담긴, 지금 이 순간이 담긴 쌀국수 마지막 저녁에 스님들께서 해주셨어요. 그것을 먹으면서 참 행복하고, 그리고 또 스님들께서 저한테 막 이렇게 종치는 방법도 이렇게 치면은 더 좋다고 가르쳐 주시고, 여러 가지 그런 수행도 가르쳐 주시고, 그런 모습을 보고, 아, 정말 정말 이 스님들이 너 나의 구분 없이 정말 제가 잘 돼서, 한국 불교가 잘 돼서 한 명이라도 더 알아차림에 대한 행복이 널리 전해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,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, 정말 그 대자 대비심, 동체 대비심을 느꼈어요. 정말 니 거 내 거 구분 없이 우리 것만 최고야 이런 게 아니라 우리 거 다 나눠줄게, 좋은데 아낌없이 나눠줄 테니까 다 쓰세요 하고 나눠주는 그 마음. 아마 플럼빌리지 스님들께서 한국에 오신 마음도 한국 여러 수행자들에게 그런 수행자뿐만 아니라 힘들어하는 마음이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, 현대인들에게 그러한 평안과 행복의 가르침을 좀 아낌없이 나만 행복해도 되는데, 플럼빌리지에 오시는 분들만 행복해도 되는데, 이 멀리까지 출장 오셔가지고 찾아가는 서비스처럼, 법을 전하러, 전법하러 여기까지 와주셔서 참 저도 많이 배우고 너무 감사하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게 되네요. <laughs> 네, 그래요. 많이 돌아보게 되고요. 저도 그런 조화, 수행자들끼리의 조화, 승가끼리의 조화, 참 아름답지 않나요? 예. 그래서 이번에 나눠주시는 것을 보고 저도 감동받으면서 저도 드릴 수 있는 건 뭐든지 드리고 싶고, 평생 함께할 스승이구나, 평생 이번 생에 함께할 도반이구나 하면서 감사함을 느꼈고요. 그래서 이번 생에 참 복이 많구나. 무슨 복이 많아서 이렇게 좋은 스님들과 한국 스님들뿐만이 아니라 이런 세계의 여러 스님들과 또 이렇게 교류하고 도반으로 함께 수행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서로 비록 평소에는 공간이 떨어져 있지만 이렇게 1년에 한두 번이라도 교류하면서 한다는 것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른 도반들과 조화를 이룰 때 참 수행이 더 행복하고 더 서로가 서로에게 조금씩 의지하면서 서로가 받쳐주니까 더 안정적이고 더 탄력성 있게 내가 좀 힘들 때도 이쪽 도반이 지탱해주고, 그러면 또 이 도반이 힘들 때는 내가 지탱해주고, 이렇게 해가면서 서로 탁마하면서 그렇게 수행을 해나간다면 아주 조화를 이룰 수 있겠죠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의 화두 조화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조화로운 하루 보내볼까요? Enjoy.